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 5월을 마무리하는 주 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제 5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토요일까지 꽉 차있는 이 한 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새로운 6월을 맞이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변화무쌍한 이 시대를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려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찬양드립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서 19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레위기서 19장 1절에서 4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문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미 말씀하신 모든 내용들도 결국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라 할 수 있지만 때로는 제사장들에게만 국한되기도 했고 또 부정한 자들에 대해서만 국한되기도 했는데 본문의 내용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면 10계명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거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21절을 통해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그들을 지명하여 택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 명령과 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반발을 하거나 반항을 해서도 안 됩니다. 간단 명료하게 단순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된다라고 정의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특권도 당연히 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도 다 해야 합니다. 권리와 의무는 항상 병행하지요. 우리는 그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권리는 누리려고 하면서 의무는 행하지 않으려 한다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의무를 지켰을 때 권리가 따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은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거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고 종이 주인을 따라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면서 우리의 원조이시자 근본이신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닮지 않는다면 거짓말쟁이요 사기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6장 26, 24절을 통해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능을 따르려고 하고 자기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따르려고 하고 눈이 가는 것을 쫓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본성을 거스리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나도 우리도 거룩해야 함을 명심하여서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을 추구하고 거룩을 노력할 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반드시 드러나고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모든 지체들이 훈련이 되고 연습이 많이 되어서 찬양을 드릴 때에도 그가라고 했던 가사를 주가라고 바꾸고 주님이라고 바꾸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예수가 라고 했던 것을 의도적으로 주님이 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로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깨어서 의식하고 노력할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행동은 바뀌어지게 됩니다. 제가 어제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모니터 해보니까 제가 빛이 빛되기 위해 그거를 할 때 붓을 따라가려는데 붓을이라고 해서 찬양할 때는 의식을 했어요. 찬양할 때는, 찬양을 드릴 때는 붓을 따라가려네 그렇게 했는데 말을 할 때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를 할 때는 계속 붓을 붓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찬양 가운데에서는 붓을이라고 해야 된다라고 의식하고 그때는 그랬는데 그것을 설명하는 도중에는 계속 옛날 버릇으로 습관으로 붓을, 붓을이라고 발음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 깨달았어요. 아, 내가 붓을인데 붓을, 붓을이라고 발음을 했구나. 그래서 아무래도 이것을 의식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다시 빛이 빛되기 위해를 찬양을 드릴 때는 붓을이라고 안 하고 붓을로 발음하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의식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 부르셨음을 명심하고 살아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것을 명심하여 살 때에 우리는 의식적으로 거룩함을 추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거룩한 삶을 추구할 때에 그렇게 살게 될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러하기에 우리에게도 거룩을 명하시고 그렇게 살기를 명하셨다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그렇게 살 것입니다. 저는 항상 저의 아버지의 아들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의 자녀들에게 있어서도 부끄럽지 않을 뿐더러 그것을 뛰어넘어서 자랑스러운 아빠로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분명한 표대가 있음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고, 그러한 생각과 가치관과 신앙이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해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달 5월을 꽉 찼지 않아요? 이번 주? 오늘부터 시작해서 토요일까지가 이제 30일까지가 5월달이고 주일이 6월 첫날이 시작되죠. 그러니 마지막 토요일까지 꽉 찬 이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며 종이라는 것을 명심하여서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또 거룩한 아들, 딸로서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잃지 아니하고 우리의 말에나 우리의 얼굴 표정이나 우리의 행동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딸임이 드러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예배 전에도 말씀드렸죠. 사람이 어떤 생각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얼굴 표정에서 그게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항상 우울하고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이고 세상 근심을 혼자 다 짊어지고 가는 것 같아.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 누가 봐도 야, 저 사람은 항상 얼굴에 평안함이 넘쳐. 우리가 서로 간의 얼굴을 봐도 표정 안색만 봐도 그 사람의 마음이 평안한지 평상시 같이 기쁜지 아니면 뭔가 모르지만 근심과 걱정과 스트레스에 쌓이는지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드러나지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얼굴 표정에서 다 드러나고, 표정에서 드러나는데 삶에서 드러나지 않겠어요? 말에서도 드러나고 행동에서도 드러나죠. 하나님, 신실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드린다면 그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모함이 간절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 5월을 마무리하는 한 주가 되고 그 한 주에 시작인 이 월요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저희들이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만 저희들의 상황과 환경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아니하고 힘들고 슬프고 괴롭고 억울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저희들이 붙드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저희들이 이런 예상을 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사오니 그 믿음, 이 믿음 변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최 집사님 6월 7일에 갑상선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인생을 살아가다가 몸에 작은 변화만 있어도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불안한 것이 연약한 저희들인데, 대장암 수술을 받으시고 또다시 갑상선 수술을 받으실 때에 마음에 얼마나 염려와 걱정이 있겠습니까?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전이가 되고 또 재발하는 것을 보면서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는 그 어떤 질병도 우리 최 집사님을 괴롭히거나 전이되거나 재발되는 일 없도록 성령께서 막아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키심을 우리 최 집사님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고 저희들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진송이 집사님 아들인 임청 청년을 위하여 근심하며 염려하며 걱정하며 기도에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제 새로운 직장에서 그 새로운 일을 배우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미 결혼할 자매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믿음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든든한 가정의 준비를 하게 하여 주시고 인내와 끈기를 통해서 엄마가 기도하고 걱정하는 것처럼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며 안정된 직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잘못 생각하면 믿음의 배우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성실하고 착하게 잘 살고 또 어려움 없이 살아간다면 그러면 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고 모든 일에 순탄하여도 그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것이 흔들리고 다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동성애나 그런 것을 찬성하는 일들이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이를 위해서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레위기서를 통해서 선포되고 십계명을 통해서 선포되었던 것처럼 그 거룩하심을 저희들이 잘 쫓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저희들에게도 거룩을 명하신 그 거룩함을 온전히 따르고 지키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네.